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신다면 구독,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신다면 중고차 관련 정보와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을 보다 빠르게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에스케이 엔카, 케이비 차차차, 그 외 중고차 매물 사이트보다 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게끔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해당 차량 가격 남겨놓겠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 주셔서 해당 차량의 가격은 물론이고요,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렉서스 자동차사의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 럭셔리 등급 차량 가져왔습니다. 렉서스 es 시리즈 같은 경우는 보다 더 좋은 정숙성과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감에 따라서 연비 주행이 가능할 뿐더러 외부랑 내부 디자인이 굉장히 잘 빠진 차량으로 유명한 차량이기도 하죠. 워낙 잘 만든 차량이다 보니까 매니아층이 두터운 차량이기도 합니다. 더구나 오늘 안내해드리고 있는 이 차량은요, 이십이 년 형식이다 보니까 페이스리프트가 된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에서 가장 최신형 모델입니다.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낙 유명한 차량이다 보니까 거두절미하고 스펙부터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렉서스 자동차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시월에 최초 출고된 이 차량 현재 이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일 위 신조 차량에 단순 교체 아예 없는, 보험 조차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지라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더구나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차량은 이십이 년 형식이다 보니까 페이스리프트가 된, 즉 es 시리즈 가장 최신형 모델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의 추천 요소는 멋진 디자인, 넓은 내부 이런 거 다 제껴두고요, 바로 가격으로 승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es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차량 다크 그레이 색상이 잘 들어간 차량이므로 보다 더 좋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외관적으로 보게 되면요, 본넷과 그릴, 라이트, 범퍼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깔끔한 상품화 작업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더욱더 손색 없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인 라인을 살펴보기 위해서 측면부를 촬영하게 되면요, 측면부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유리창, 선텐, 사이드미러, 문콕, 생활기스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한 측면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측면부도 매우 좋은 모습을 자랑하면서요, 후면부도 자연스럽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es 시리즈의 특유의 디자인이 잘 들어가 있는데요, 각진 대로등 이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좋게 다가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테일 램프와 대로등 후미등 네, 너무 좋은 모습 자랑하고 있기도 하죠. 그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휠 또한 네 장 모두 다 휠기스 없이 좋은 상태이고요. 타이어 또한 매우 좋은 상태라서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비용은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본격적으로 내부를 보여드리기 전에 해당 차량 시트 상태부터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검정색 시트가 잘 배열이 된 차량으로서 일 열과 이 열 시트 상태 매우 좋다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핸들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핸들도 마찬가지로 워낙 최신 연식이고 키로수 짧다 보니까 핸들도 매우 좋은 모습입니다. 핸들에 대한 가죽이나 버튼에 대한 트립, 이런 버튼들도 매우 좋은 모습을 자랑하고 있기도 하죠. 계기판을 보게 되면 실키로수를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관점을 조금 돌려서 센터 fascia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요, 중단 센터 fascia 측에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정상 작동 잘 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그 밑으로는 송풍구와 각종 미디어 트립, 오디오 트립, 공조장치 컨트롤러 트립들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모습도 매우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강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내려가게 되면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부분을 확인할 수 있으시겠죠. 각종 수납 공간과 컵홀더 부분, 기어봉 측 터널을 보게 돼도요, 깔끔한 상품화 작업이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너무나 좋은 내부 모습을 자랑하고 있기도 하죠. 해당 차량은 당연지사, 선루프와 메모리 시트가 잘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나가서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렉서스 es 시리즈 차량이었습니다. 보험이력차 아예 없습니다. 침수, 전손 이력 전혀 없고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에스케이 엔카, 케이비 차차차, 그 외 중고차 매물 사이트보다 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게끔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해당 차량 가격 남겨놓겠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 주셔서 해당 차량의 가격은 물론이고요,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